안녕하세요 지니님들. 오늘 제가 먹을 음식은 일본에서 굉장히 핫한 야끼소바입니다. 매운 야끼소바. 일본 라멘이라고 해야 되나? 아무튼 일본 거고요. 엄청 맵대요. 지금 일본 유튜버들 사이에서 지금 난리가 났어요. 근데 너무 궁금해서 가지고 와봤습니다. 잘 모르겠어요. 매울 것 같기도 하고 안 매울 것 같기도 하고. 근데 사람들이 되게 핵불닭볶음면이랑 비교를 많이 하더라고요. 근데 핵불닭볶음면은 저는 솔직히 그렇게 맵진 않거든요. 근데 그거보다 훨씬 맵대요, 이게. 그래서 한번 먹어봐야 될 것 같은데 두 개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되게 막 무서운 그림이 막 이렇게 돼 있고요. 그러면 한번 까볼게요. 뜯었습니다. 이렇게 건더기 수프가 있고 이 소스가 있습니다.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로 따서 물을 넣고 여기 따서 물 버리는 거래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여기에 건더기 스프를 넣어볼게요. 짜파게티 건더기 같아 꼭. 물을 부어줍니다. 혹시 너무 매울까봐 우유. 근데 이거 드신 거 제가 리-, 리뷰를 일본 분들이 한 거 몇 개 봤는데 엄청 매워하더라고요. 근데 일본 거라서 별로 안 매울 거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면 제가 그 카레를 되게 마-, 맵게 먹어가지고 좀, 좀 걱정돼요, 지금. 엄청 매울 것 같아요. 아, 근데 또 어떻게 보면 저한테 그렇게 맵, 안 매울 것 같기도 하고 핵불닭이랑 비교하는 거면 그렇게 막 여러분들도 궁금하시죠? 그럼 제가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옆에를 계속 보는데 여기가 옆에가 화면이고 채팅이고 이래서 계속 옆에를 봐서 죄송합니다. 이걸 좀 옆에 좀 그만 봤으면 좋겠다고 하시는 분들이 좀 많더라고요. 근데 저도 좀 안 보고 싶은데 어떻게 나오나 궁금하기도 하고 채팅도 봐야 되고 이래서. 아, 됐으려나? 어, 됐다. 음. 오, 일단 면은 냄새가 너무 좋아요. 오, 근데 소스가 별로일 것 같은데 면은 굉장히 냄새가 좋습니다. 헉? 오, 여기, 여기 이걸 뜯으면 여기 구멍이 나 있죠? 이걸로 여기로 물을 붓는 거래요. 여기에 한번 면을, 오, 어, 한 개가 은근히 양이 꽤 있네요. 그리고 양배추 같은 그게 되게 많이 들어가 있어.
일반 불닭볶음면, 컵라면 이런 거보다 양은 좀 많은 것 같아요. 이제 소스를 부어보도록 할게요. 오, 소스가 캡사이신 뿌리는 느낌이야. 그런 일반 불닭볶음면 소스 그런 느낌이 아니고 되게 액체 느낌? 물 같은 느낌? 막 꾸, 어, 막 꾸덕한 느낌이 아니라? 소스 한번 먹어볼까? 음, 음, 맵네. 근데 괜찮은 것 같은데? 근데 맛은 진짜 없을 것 같아요. 진짜 맛은 없어 보인다. 와. 어, 냄새가, 어, 냄새는 진짜 안 좋아요. 그냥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 일단 맛이 없습니다. 막 매운 것도 아닌 것 같은데? 막 맵지도 않은데? 그냥 생 라면에다가 캡사이신만, 캡사이신만 뿌려서 먹는 그런 느낌? 그러니까 맛이 없는데? 어, 맵다, 맵다. 먹으니까 매운 게 오네요. 좀 더 먹어볼게요. 불닭볶음면보단 매워요. 불닭볶음면보단 맵습니다.
근데 이거를 왜 이렇게 일본 유튜버들의, 유튜버가 핫한 건지 모르겠어요. 일본 유튜버들 사이에서 엄청 핫하대요, 이게. 엄청 많더라고요, 영상도. 차라리 그럴 거면 십팔 금 카레가 더 핫해야 될 것 같은데? 음. 혀가 뜨거워져요. 음. 뜨겁네. 그리고, 음, 매운 것 같아요. 매워요. 왜냐면 입도 지금 살짝 올라오려고 그러고 침이 막 고이고 입 안이 뜨거워요. 그리고 속도 약간 뜨거워진 느낌? 콧물도 막 나오네요. 근데 막 난리 날 정도는 아니고 십팔 금 카레랑 비교해도 십팔 금 카레가 훨씬 맵습니다, 이거보다. 불닭볶음면은 맛있잖아요, 먹으면서. 아, 맛있어. 미니핵 불닭볶음면 너무 맛있잖아요. 뭐 맛있으면서 매운데 얘는 맛이 없어요. 무슨 맛인지도 모르겠어. 그냥 먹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냥 챌린지 같이? 어, 맵다. 지금 살짝 남았는데 우유가 먹고 싶어요. 이거 먹고 우유 먹을게요.
땀이 살짝 나고요. 입술이 좀 따갑네요. 다 먹었습니다. 살짝 올라왔잖아요, 입이. 입이 살짝 올라왔고 맵네요. 매워요. 매운데 그렇게 오버할 정도 아니고 제 생각에는 미니 핵불닭보다는 안 매운 것 같은데? 아닌가? 아, 미니 핵불닭보다 더 매운 것 같아요. 근데 엄청 맵진 않고 그냥 콧물이 좀 나고 입이 화끈화끈거리는? 우유 좀 먹을게요. 맛은 일도 없어요. 이 맛은 진짜 없어요. 오늘 이렇게 일본에서 엄청 난리난 페양그 야끼소바 먹어봤는데요. 어, 왜 난리가 났는지 모르겠습니다. 맵긴 매운데 그 정도는 아니고 그냥 아, 미니 핵불닭볶음면이랑 좀 비슷한 것 같아요. 그거보다 살짝 더 맵거나. 네, 지금도 계속 입에 남아있긴 남아있네요. 네, 맛이 진짜 없었고 그냥 라면에다가 캡사이신 같은 거 뿌려가지고 먹은 느낌이고 맛이 없었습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너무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